자, 내가 보니까 율동 안 하는 사람이 앞에 장로님들이 안 하고 제1호가 김학성, 이동호, 황준선 장로님 어디 갔어?
Right now, what I see, those who are not following our choreography, it is our elders.
황준선 장로님 어디 있어? 어디? 어디 있어? 김학성. 세 명 다 앞으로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All come to the front.
장로님이 뭐 계급이 높다고 턱 앉아가지고 말이야.
You don't have any rank
성도들 다 일어나서 춤을 춘대 말이야. 장로님 세 마리가 말이야. 떡 앉아가지고 말이야.
because they're following after.
정장 부리고 앉아. 세 명 빨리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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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지. 몇 명 앞에서 시범 보여. 그렇지, 앞에서 시범. 왜냐하면 이 장로님들은요, 이게 교만해가지고 율동도 할 줄 몰라.
Elders are arrogant.
앞으로 나와.
They cannot follow the choreography.
율동 경연대. 자, 이번에 해서 합격하는 사람만 들려보내고 합격 안 하는 사람은 다시 또 할 거예요.
We shall have a competition. Only those who pass the exam can go back to your seat.
자, 모든 만민, 모든 만민 불러봐. 모든 만민 불러봐. 어이, 서미영, 딴따라 빨리 나와. 모든 만민들아, 모든 만민들아 주를 찬양하리. 위대하십니다. 위대하신 우리 예수님, 소리 높여 찬양해 우리 주 예수. 몸을 좀 흔들어, 흔들어. 이치가 성이야. 이치 어서 지향의 신으로 저장해 할렐루야, 저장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주자매 할렐루야 주자매 한번 아멘. 가만있어. 투표하려고 투표. 이 세 명 중에 누가 제일 잘했어? 한중석? 또 한중석 들어가. 한중석 들어가. 한중석 들어가. 한중석 들어가. 역시 별 세 개가 잘해. 별 세 개가 잘해. <laughs> 아, 이거 시간이 있으면 계속 해야 되는데 시간 관계상 다음 주까지 연습을 해가지고 오는 조건으로 둘 다 들어가셔.
I want to continue on the competition. We shall
들어가셔.
practice till next week.
수고했어, 수고했어. 옛날에는요, 내가 설교 다 해놓고 장로님들을 불러내가지고
A long time ago, after I finished my sermon,
내가 설교한 걸 그대로 다시 해보라 그래.
I will call out all the elders and tell them,
옛날에는 그렇게 훈련했어. 그러다 보니까 예배가 5시간 해야 돼, 5시간.
repeat my whole sermon. That is why
언젠가 내가 여기서 중간에 한 줄 다 불러내서 내가 설교한 걸 그대로 다 시켜볼 거야.
my sermon lasted for 5 hours, and one day
하하하하. 아이고 재밌다.
I will call out a saint from this crowd.
그래서 하나님은